이번에는 mesh bed leveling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Mesh bed leveling이란 수동 leveling과 auto leveling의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손으로 직접 노즐과 bed 간격을 세팅해주고 이후에 Z축이 가변하면서 출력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Mesh bed leveling을 진행하려면 먼저 펌웨어를 조금 수정해 주어야 하는데, 펌웨어를 연 다음 여기 다섯 번째쯤에 Configuration H 라고 되어 있는 곳에서 컨트롤 F 또는 왼쪽 위에 편집에서 찾기로 들어가신 다음에 mesh bed leveling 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주석 처리되어 있는 게 있는데, 여기서 주석을 제거해 주시고 다음은 mesh bed leveling이 아닌 엘씨디 bed leveling이라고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도 주석 처리가 되어 있는 것을 해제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프린터가 꺼지더라도 어, 설정한 값이 저장이 될 수 있도록 이피롬 settings라고 검색을 해주시고 어, 나오는 주석 처리되어 있는 것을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석 처리가 되어 있는 것을 지워주시면 어, 이 각자의 방금 주석 해제한 세 가지, 세 가지의 기능들을 사용한다, 활성화시킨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펌웨어 설정은 끝이 나였습니다. 다음은 프린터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펌웨어 설정이 끝나셨다면 다음은 프린터에서 Preheat 피엘에이를 통해 프린터를 예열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열을 시켜주셨다면 다음은 Preheat에서 Auto Home 기능을 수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Auto Home이 되었다면 다음은 bed를 살짝 밀고 extruder를 이렇게 중간 정도 끌고 온 뒤에 여기 bed에 있는 모서리에 네 개의 나비 너트가 있습니다. 이 너, 나비 너트를 조아서 스프링이 최대한 압축될 수 있도록 압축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끝까지 하시는 게 아니라 마지막에 조금, 아주 조금만 유격, 여유를 두고 나머지 스프링은 다 조아주신 다음에 눈으로 직접 보셨을 때 이 bed와 extruder 노즐 끝이 거의 맞닿을 수 있도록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조절은 여기 이쪽에 있는 제트엘 블록에 볼트가 있을 겁니다. 이 엠 식스 볼트를 가지고 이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볼트가 좀 더 내려가서 좀 더 깊숙이 넣는다면은 이 Z축 자체가 내려가기 때문에 이 노즐도 이 bed와 더 가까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스프링을 다 조으시고 노즐과 bed를 맞닿게 해야 되는데, 이때는 이 제트엘 블록에 있는 이 엠 식스 볼트의 높이를 조절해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렌치는 가장 큰 렌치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되셨다면 다음은 Prepare에서 Bed Leveling 들어가시고 여기서 Level Bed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Homing 엑스와이제트 문구가 나오면서 이렇게 auto home이 실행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Click to Begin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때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어, 처음 지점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총 아홉 곳을 leveling을 진행하게 될 텐데 순차적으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이렇게 나누어서, 어, 리을자 모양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같이 동봉되어 있는 이 leveling 용지 또는 집에 있는 뭐 명함이나 적당한 두께가 있는 종이를 가지고 leveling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leveling은, 어, 수동 leveling하고 동일하게 이 종이 또는 명함이 살짝 긁힐 정도의 높이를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지점에 leveling이 끝났다면 버튼을 눌러 이렇게 두 번째 지점에서 leveling을 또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아홉 곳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 지점까지 leveling을 다 해주셨다면 마지막에 leveling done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auto home이 다시 진행이 될 겁니다. 여기서 그냥 전원을 끈다면 방금 여러분이 저장한 이 Z 값들이 다 날아가기 때문에 여기 맨 밑에 있는 Store Settings를 이렇게 한번 눌러서 소리가 나면은 방금 여러분들이 지정한 값들이 다 저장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쓰리디 프린터에서의 mesh leveling 설정은 끝이 나였습니다.
마지막 과정으로는 큐라에서 start G코드를 변경해주면 되겠습니다. 큐라를 실행시킨 다음에 이쪽 누르고 프린터 관리 누르시면 어, 미리 설정했던 그 프린터가 각자 있으실 텐데 거기서 기기 설정을 누르시면 저희가 입력한 값들이 들어 있습니다. 여기서 지 이십팔 auto home을 실행시키는 명령어 여기 다음에 엠 사백이십 에스 일 이라는 코드를 입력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어, mesh bed leveling의 과정이 끝이 나였습니다. Mesh bed leveling에 대해서 설정하는 법을 배워봤는데 저희 크리메이커 카페에도 이 mesh leveling에 대해서 다룬 글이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 크리메이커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 쓰리디 프린터 커뮤니티 크리메이커라고 있습니다. 여기 카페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mesh bed leveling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여기 제일 아래에 크림, 어, mesh bed leveling 사용법 해서 mesh bed leveling 사용법에 대한 게시글이 있습니다. 이 게시글을 보고 또 천천히 따라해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관련된 영상이 있으니 이 영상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